기존의 현장 인력으로 구성된 팀들이 수행했던 대형 시설물의 유지보수, 검사, 측량은 고성능 카메라를 활용한 드론 촬영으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드론이 촬영한 데이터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촬영 후 드론을 회수하고 촬영 데이터가 저장된 저장 매체를 수동으로 연결하고 공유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또한 드론 고장, 기상 악화 등의 요인으로 드론의 추락이나 분실로 인한 데이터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때 재촬영으로 인한 시간과 비용이 추가로 발생하고 기존의 상황을 재현해야 하는 어려움 등의 문제가 발생해 왔습니다. 이러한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주식회사 메타파스는 드론 촬영 사진 및 영상 정보를 실시간 전송하는 PETASO 플랫폼을 개발했습니다. Petaso는 드론에 장착되는 전송장치와 전송된 정보를 저장하고 관리하는 클라우드 서버로 구성됩니다. 전송장치는 일반 드론에 쉽게 부착할 수 있으며 소형화, 경량화, 자체 배터리 내장으로 드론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드론이 촬영한 고해상도 원본 사진 및 영상 파일뿐만 아니라 GPS, 드론 및 카메라 정보와 같은 메타데이터까지 무선 네트워크를 통해 클라우드 서버로 실시간 전송하기 때문에 데이터 압축에 의한 영상 스트리밍 기반 관제 서비스와는 확연히 차별화되며 모바일 백홀망 최적화 알고리즘과 무결성 점검 기능 등 Petaso는 드론 촬영 원본 데이터를 안전하고 빠르게 전송합니다. Petaso는 안전한 데이터 확보와 실시간 전송으로 빠른 분석과 의사결정을 지원하며 드론 촬영 현장과 클라우드 공간을 끊임없이 자동으로 연결함으로써 비즈니스 워크플로우를 고도화합니다. 현재 산업 전반에 걸쳐 드론을 촬영한 데이터의 빠른 공유, 분석 및 검사 등 최적화된 클라우드 서비스가 비즈니스 성공의 중요한 요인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메타파스의 드론 촬영 원본 데이터 실시간 전송 기술 PETASO 플랫폼은 여러분의 드론 기반 데이터 수집, 분석, 관리 비즈니스 성공을 도와드리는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주식회사 메타파스는 항상 연구 노력하는 자세로 드론 서비스 분야에서 한국은 물론 세계의 선두기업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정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